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데. 당신 나 몰래 휴가 쓴 적 있어? 아니, 휴가를 썼어도 휴가 내고 어디 간 적도 없잖아. 어떻게 된 거야? 뚜하. 에휴, 또 보고 있어? 지겹지도 않나?
아, 이건 새로 나온 거야. 어제 음악 방송할 때 녹화해놨지.
아이고, 지극정성이다, 지극정성이야. 당신 아주 열혈팬이 다 됐네. 얘네가 그렇게 좋아?
응, 뭐 그렇지.
당신보다 열 살 넘게 어린 애들 아니야?
맞아. 어린데도 저렇게 열심히들 활동하는 거 보면 대견하기도 하고. 나도 쟤네만 할 때 이것저것 열심히 했는데 하는 생각도 들고 해서 왠지 모르게 계속 보게 되네.
어, 좋아서 쫓아다닌다거나 그런 건 아닌가 보네.
연예인 좋아서 쫓아다닐 나이는 지났지.
어느 날부터 남편이 웬 아이돌 그룹을 좋아하게 됐어요. 처음엔 노래를 듣고 뮤직비디오 같은 걸 찾아보고 있더니 좀 지나서는 그 아이돌 구성원들이 출연하는 예능, 브이로그 등등 가리지 않고 모두 찾아보고 있더군요. 푹 빠졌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 다음 주 해외 출장 있어.
출장을 간다고? 언제? 어디로 가는데?
인도네시아 출장인데 이십삼 일부터 사 일간 갔다 올 거야.
오, 제법 기네. 위험한 데 가는 건 아니지?
업무차 가는데 위험한 데를 갈 곳이 어딨겠어. 회사에 인도네시아 지부 공장이랑 수도에 있는 사무실? 뭐 이런 곳 좀 다니다 올 거라 걱정 안 해도 돼.
그래, 조심해서 갔다 와. 외국 나갔다고 신나서 까불고 다니다 나쁜 일에 휘말리지 않게 조심하고. 뭐 준비해야 해? 거들어줄까?
놀러 가는 게 아니니까 신날 일도 까불 일도 없네요. 아직 여유가 며칠 있으니까 알아서 천천히 준비할게.
그로부터 얼마 후. 여보, 당신 휴가 얼마나 남았지? 다음 주에 제사잖아. 그래서 내려가는 김에 근처 해수욕장에 놀러가자.
휴가? 음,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는데.
왜? 올해는 아직 연차 한 번도 안 썼잖아.
아니야, 저번에 아파서 며칠 쉬었잖아. 이것저것 해서 아마 올해는 연차 남은 게 없을걸.
뭐? 그때 입원한 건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잖아. 당신 일 년에 연차 다섯 개밖에 못 받아? 열두 개를 안 했나?
뭐, 대강 다 썼던 것 같아. 놀러는 다음에 연휴 같은 거 있으면 따로 가자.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데. 당신 나 몰래 휴가 쓴 적 있어? 아니, 휴가를 썼어도 휴가 내고 어디 간 적도 없잖아. 어떻게 된 거야? 제가 자세히 물어보자 우물쭈물하면서 말을 못하는 게 더 수상해서 강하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돌 콘서트나 팬사인회를 간다고 휴가를 여러 번 썼다더군요.
심지어 해외 콘서트를 갔다고? 인도네시아? 이거 출장이라고 했잖아.
그랬지.
돈은 도대체 어디서 나서 외국에서 하는 콘서트를 다 보러 간 거야? 용돈 받은 걸로는 앨범 사는 것도 부족하다며.
그게 우리 적금에서.
뭐? 적금?
돈을 찾아도 당신에게 메시지가 안 가는 통장이 우리 적금 통장밖에 없어서 거기서 돈 찾았었어.
아이고, 머리야. 그래서 지금까지 돈은 얼마나 썼는데?
이번에 이백 정도랑
더 있어? 이번 한 번이 아니라?
저번에 싱가포르 출장이라고 했던 것도 콘서트 보러. 그거 말고도 국내 콘서트랑 팬사인회가 가고 싶어서 앨범도 엄청 샀어.
아, 진짜 환장하겠네. 왜 나한테 한마디도 안 하고 당신 마음대로 그렇게 한 거야?
그, 왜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이해보다 용서가 쉽다는 말이 있잖아. 그래서 당신에게 말해서 이해해주는 것보다 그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아, 지금 웃음이 나와?
잘못했어. 앞으로는 안 그럴게. 한 번만 용서해줘.
뭘 잘못했는데 당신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는 알아?
그게 말 안 하고 적금 해지한 거하고 콘서트 다녀온 거, 팬사인회 다녀온다고 휴가 쓴 거 등등.
또?
그거 말고는 더 없어. 정말이야.
아니, 제일 중요한 게 아직 안 나왔잖아.
정말로 이게 다야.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네. 아이돌? 좋아할 수도 있지. 콘서트? 좋아하면 얼마든지 다녀와. 팬사인회? 못 갈 이유가 뭐야? 내가 그런데 못 가게 해? 당신 눈에는 내가 당신 취미 활동도 못하게 하는 사람으로 보여?
아, 아니 그건 아닌데.
내가 정말로 화나는 건 왜 돈을 쓰거나 휴가를 쓰는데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당신 마음대로 다 했냐는 거야.
미안해.
미안할 짓을 왜 했어? 나는 해외 출장이라 해서 음식이 입에 안 맞을까 봐 짐 챙길 때 간식까지 따로 넣어두고 걱정했고 당신을 믿으니까 적금 통장도 맡겨놓은 거였다고. 용서? 용서하고 말고를 떠나서 난 이제 당신에 대해 믿음이 사라졌어. 앞으로는 당신한테 아무것도 바라지도 않고 믿지도 않을 테니까 뭐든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럴 수가. 잘못했어, 여보.
그 후 남편은 몰래 가져다 썼던 적금도 용돈으로 차근차근 채워넣고 뭐 하나 할 때마다 저에게 의견을 구하는 등 신뢰를 찾으려고 부단히 노력하더군요.